<clears throat> 자, 삼 과요. 자, I was resting. 나는 뭐야? resting 하고 있는 중이다. 휴식을 취하고 있는 중이다. 어디에서? My couch에서. 나의 의자에서. 뭐 소파를 말하는 거지. After 후에 a long day. 긴 하루 후에지. 그 다음에 helping. 자, 돕는 것이라고 하면 되죠. 예, 동명사 것. A needy people. 음, 필요한 어려움에 처한이죠. 어려움에 처한 사람을 돕는 것은 언제? 하루 종일 all day 하루 종일 돕는 것은 얘가 주어니까 동사 is not easy 쉽지 않다. 그러나 it 자, 그것은 gives 준다. 나에게 joy를 준다. 자, give는 목적어 두 개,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이렇게. 그 다음에 suddenly 갑자기 the terrible noise 엄청난 소음이 from the apartment. 자, from the apartment 아파트로죠. 자, apartment로부터지. 어떤 부터 above the start again. Apartment above가 있으니까 위에죠. Apartment 위에서 start 시작했다. 그 다음에 다시 시작했다. 갑자기 엄청난 소음이 아파트 위층에서 다시 시작했다. 자, 나 I had heard, had plus pp, had plus pp. 자, 나는 들은 적이 있었다지. 지금 현재 시점이 또 한 시제 뒤로 왔어요. 들은 이게 되게 중요해. 들은 적이 있었다. that절을 접속사 뭘 들었어? Some thoughtless 몇몇 생각 없고 less니까 생각 없고 inconsiderate 무자비한 엄마들이 자, let 사역동사예요. 사역 하게 하다, 하게 하다로 쓰셔야 돼요. 하게 하다. 그들의 아이들을 타게 한다. 뭘 타게 한다? Bicycle을 타게 한다. 자전거를 타게 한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스케이트보드를 타게 한다. 어디에서? Inside their homes. 그들의 집 안에서. These days. 자, 요즘에. 그리고 나는 imagined. 상상했다. What was going on up there. 자, 무슨 일이 what's going on 일어나, 일어나는지 어디에서? 위에서. 거기 위에서 there까지 해서 무슨 무엇인가 위층에서 일어나고 있다고 상상했다. 그 다음에 나는 picked up 들었다. The intercom이죠. 인터컴을 들었다. To call 인터컴의 수화기를 들었다죠. 자, 연락하기 여기서는 위에서겠지. Call하기 위해서 뭘 위해서? 뭘 call해? Apartment 매니저를 다시 연락하기 위해서. 자, may I help you? 뭘 도와드릴까요? 자, 그는 말했다. 그의 voice, 그의 목소리는 seemed 인 것 같다예요. 인 것 같다. Impatient는 참을성이 없는 이라는 뜻인데 지금 여기서는 이제 짜증난으로 그죠? 짜증난 것 같다. 참을성을 잃어버린 것 같다 이런 거죠. 차, 짜증난 것 같다. Is this about noise? 자, 자, is this 이, 뭐 이것은 about 뭐뭐에 관한 것이다. 이다잖아. 이것은 뭐뭐에 관한 것입니다. 인 것 같습니다. 뭐 있습니다. 소음인 것 같습니다. 이것은 소음인 것 같습니다. 어디에서? Upstairs, 위층에서 다시. 이렇게 해석하면 되고요. 그냥 한 방에 하면은 그냥 회화적인 표현이니까 위층에서 다시 소음이 납니다. 이렇게 적으면 되겠죠. 그 다음에 do you want? 너는 원하니 me 나한테 to tell 말해주는 것을 이죠. 자, 말하길 원하세요? 누구한테? 그녀에게 to be quiet 조용히 하는 것을 말하는 것을 원하세요죠. 이제 be 들어가는 건 조용히 중요해요. 조용한이니까 조용한 하게 되는 것이죠. 조용하게 되는 것을. 자, 나는 뭐 했어? Hung up했다. 끊었다. 그리고 waited. 그리고 뭐 했다? 기다렸다. 그 다음에 자, in a moment 곧이죠. 곧 my intercom이 rang 울렸다. 자, 과거예요. ring의 과거. 울렸다. 그리고 apartment 매니저가 apartment 매니저가 said 말했다. The woman은 자, 여자죠. 어디 있는 upstairs 위층에 사는 여자는 말해줍니다. 그녀는 is being very careful 매우 뭐하고 있다고? 주의하고 있다고. 조심스러우니까 주의하고 있다고. 뭐에 대해서? About the noise 소음에 대해서. 그리고 그녀는 말했습니다. 뭐라고? 됐죠? She is very sorry. 그녀가 뭐하다고? 그녀가 미안하다고. 그리고 말하는 그는 끊었다. 이렇게 말하고 끊어버린 거지. 그 다음에 자, 이게죠. Sorry 미안하다고. 자, wasn't the annoying. 자, 어느 성가신 짜증난이죠. The sound. 그 성가신 소음 뭐뭐하는이에요. 형용사 ed랑 구별해주면 ed 붙이면 틀리고 성가신 소음은 wasn't same 같지 않았나 as before 종전과 전과 같지 않았나 이거지. 그리고 왜 was why was she being so inconsiderate 왜 그렇게 되, 되는 거지죠. 그렇게 inconsiderate 배려가 없는이죠. 왜 그렇게 배려가 없는 거지 이거죠. 자, since의 뜻 두 가지 있어요. 이래로가 있고 때문에가 있는데 때문에죠. 때문에 뭐가 I was determined 수동태 be동사 피피 나는 뭐했어? 결정했다죠. 내가 결정했지만 결정 당한 거지. 어떻게. 그래서 수동태로 쓰는 게 되게 중요해. 난 결정됐어. To end the matter. 자, 끝내다죠. 끝내는 것을 결정한 거야. The matter 문제를. 어떤 문제? Once 어떻게? 한 번에. 자, 어, once, once and for all이 있네. 이거 한 번에라고 하면 안 되겠네. 한 번에 어, 최종적으로 최종적으로 끝내기로 결심했기 때문에 나는 grabbed. 나는 뭐 했다? 자, 자, grab이 잡다란 뜻이죠. 나는 잡았다. 잡았다. 뭐를 잡았어? 인터컴을 잡, 잡았다. 다시. 그리고 요청했다. 그에게 inter ask는 to 같이 뭐뭐 하는 것을 요청했다. Connect 연결해 주는 것을 요청했다. 나에게 apartment 구백구죠. 구백구와 나를 연결해 달라고 요청했다. 자, after many rings. 자, 여러 번 울린 후에 rings한 후에 a young woman의 젊은 여자의 voice가 answer 대답했다. 나는 spoke 했다. 자, 말했다. Strongly 강하게죠. 강하게 말했다. Listen 들어. I live 나는 살아. 어디 살아? Downstairs 아래층에 살아. 자, 불행히도 right 바로예요. 바로 아래. 너 바로 아래. 그리고 I have had죠. Have 플러스 피피예요. 나는 해, 가, 가져왔다. 이렇게죠. 어, 가져왔다. 뭐를? Just about enough. 충분히 가져왔다죠. 옛날부터 지금까지 충분히 가져왔어. 뭘 가져왔어? Your rudeness를 가져왔어. 너의 무례함이죠. 너의 무례함을 충분히 가져왔어. 그래서 이제 의역하면 무례함은 충분합니다. 이렇게 해서 그죠? 그 다음에 there are 있다 뭐가? 자, do's and don't 하면 주의사항이죠. 주의사항. 주의사항이 있어. 뭐 했을 때? When 우리가 live 살 때죠. 어디에서? In apartment에서 살 때 주의사항이 있어. Aren't there 그렇지 않니? 이죠. 자, there로 물어봤으니까 there로 대답하는 거죠. There are, aren't there 요거 조심하시고 그렇지 않니? The noise. 자, 소음이죠. From your apartment. 너의 apartment로부터 소이, 소음은 삼 인칭 단수라 has예요. Has pushed. 자, 밀어왔어. 나를 어디까지? 포인트까지 밀어왔어. 그래서 어느 지점에 이르게 해. 이거죠. 나는 어느 지점에 이르게 해. Where I 자, 어떤 지점이야? 관계부사. 자, 여기 나오면 완전한 문장이 나오죠. 완전 문장. 문장. 글씨가. 완전 문장. 내가 almost ill. 내가 거의 이러면 아픈이죠. 거의 아플 지점까지 이르게 해. 그 다음에 look, 자, look, respond 대답했다. The young woman 젊은 여성이 반응했다. 이제 if 자, 만약이죠. 만약 had had예요. 이게 맞지? Had 플러스 피피죠. 자, 내가 가, 거, have는 여기서 가, 여기는 가지다죠. 시제를 지금 가져. 내가 가졌었다면 이렇게 가자는 거지. 과거니까 한 시제 더 뒤로 과거로 가는 거야. If는 가졌었다면 the ability 능력을 가졌다면 나 스스로에게 능력을 가졌더라면 I'd have been quieter. 나는 더 조용히 했었을 거다 이거죠. 나는 have been, had been이니까 나는 더 조용히 했었을 거야. 그 다음에 can't I 자, 할 수 없니 죠. Just move 돌아다닐 수 없니 around까지 해서 돌아다닐 수 없니 normally 정상적으로 in my own home에서 내 집에서 정상적으로 돌아다닐 수 없니 이거죠. 그 다음에 you have gone 너는 Have, 갔어죠. Way까지 해서 너무 갔어. Too far, 너무 멀리 갔어. 그래서 우리말로 하면 너무 지나치다란 말을 표현하죠. Have gone까지 해서 너는 너무 너무 지나쳐. With this, 이것에 대해서. 그리고 I am becoming, 나는 되고 있는 중이야. 자, nervous 하고 있는 중이야. 긴장하고 있는 중이야. 긴장하고 있습니다. 자, since 때문에 저기도 뭐 때문에? 너가 자꾸 complain 하기 때문에. 너가 불평하기 때문에. Almost 거의 every day 매일매일. 자, 그녀의 voice는 되었어. 어떻게 되었다? Desperate 절망적이 되었다. 자, What do you want to me? 자, 내가 무엇을 하기 원하니? 그죠? 한 덩어리로 내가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하기 원하니? 이거죠. 그다음에 자, 나는 뭐 했다? 섰다지. A little straighter. 더 허리를 펴고 쭉 펴고 섰다. 그리고 나는 held. 자, 잡았다. 인터컴을 잡았다. Even이 여기서는 뭐를 꾸며주죠? 훨씬으로 해석하셔야 돼요. 훨씬 더 tightly 꽉 강하게 잡았다. 중요하지? 나는 made my voice. 나는 자, 만들었다. 나의 voice를 calm하게 만들었다. 나의 voice의 상태를 calm하게 만들었다죠. 그래서 나는 차분하게 만들었다. 그리고 polite, 정중한이죠. 정중하게 만들었다. 중요한 건 전부 다 형용사라는 거예요. 참 차분하고 정중하게 만들었다. 형용사. 오형식 동사니까. 나는 want. 자, 원합니다. 이만큼 원하는 거지. 자, any reasonable person. 어떤 자, reasonable 합리적인 사람. 그래서 사리를 아는 사람이라면 would want. 자, want 원하는 것을이죠. 그래서 원하는 것을 나는 원한다죠. 어떤 사리적인 사람이라면 원하는 것을 원합니다. 나는 말했다. 그 다음에 for you 당신이 to be understanding 이해심이 있고 considerate 배려심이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I wish 나는 바랍니다. 이만큼 that절을 바라는 거지. 대신 생략돼 있고 you'd been quieter had been이죠. 했었으면 좋겠다죠. 네가 더 여기 좀 had 플러스 피피죠. 자, 가정법 과거예요. wish 때문에 이렇게 쓰는 거야. 너 네가 더 더 조용히 했었으면 좋겠어. That is all. 그게 전부야. 자, 나는 firmly 단호하게 put the phone 놓았다. 수화기를 아래에 수화기를 놓았다. How shameless. 자, shameless는 이제 부끄러움이죠. 부끄러움이 less니까 없는 이죠. 그래서 어떻게 부끄러움이 없어. 그러니까 부끄러움을 모르다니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그다음에 I couldn't stop. 나는 멈출 수 없었어. Thinking 생각하는 것을 뭐에 대해서? 그녀의 rudeness에 대해서, 그녀의 무례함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을 멈출 수 없어. 자, yet 그러나 아직이란 뜻 말고 그러나 나 the wisdom. 자, 속담 지혜라고 하죠. 지혜는 어떤지 주관이죠. 어떤지 comes with 자, 얻게 된 그러니까 같이 함께 오게 된이죠. age 자, 나이와 함께 오게 된 그 지혜는 told 말해줬어. 나한테 이걸 말해준 거지. That the The anger, 자, I become, 자, 더 비교급 주어 동사 하면 할수록 더 비교급 주어 동사다 하죠. 주어 동사하다지. 그래서 내가 더 화를 내면 낼수록 더 needed to calm, 뭐 하기 필요하다? 더, 더 필요하다. 어떤 뭐할 필요가 있어? 뭐뭐 하는 것이 필요해서 calm myself, 내 자신을 calm down 할 필요가 있다지. 그리고 또 하나 행동할 필요가 있다. 더 주의 깊게 행동할 필요가 있다. 표현이 좋죠. 지금 다시 한번 더, 더 비교급, 더 내가 화를 내면 낼수록 화를 내면 낼수록 더 나는 필요하다. 뭐뭐 하는 것이 필요하다. calm, calm myself down. 내 자신을 진정시키고 더 주의 깊게 행동할 필요가 있다. 그 다음에 suddenly 갑자기 나는 remembered 기억했다. 뭐를? A pair of the slipper를 기억했다. 한 쌍의 슬리퍼를 기억했다. 자, 어떤 슬리퍼야? That I had received. 내가 had 플러스 피피 했던 거죠. 내가 받았던 슬리퍼죠. 얘는 목관이죠. 자, 뭐로서? as로서, 무엇으로서? 선물로서. 그러나 had not used. 지금 대과거 had 플러스 피피 계속 쓰고 있죠. 나는 사용하지 않았어. 저 사용하지 않았던 슬리퍼지. 그 다음에 a present 선물이죠. 선물은 can be 될 수 있어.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어. 뭐 할 수 있는? communicate 할 수 있는, 소통하는데, 소통할 수 있는 는이죠. 소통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어. The slippers, 슬리퍼들은 could represent 나타낸다. 나의 suffering, 나의 고통이죠. 나의 고통을 나타낼 수 있어. 그리고 at the same time 동시에 serve, 자 as까지 as로서의 역할을 하다요. 역할을 하다. as로서의 역할을 하다. 뭐를? constant 지속적으로 reminder 상기시켜 줄 수 있는 역할을 한다. 자, 뭐라고 상기시켜 주는 거야? To soften 부드럽게 할 수 있는, 이제 뭐를? 사운드를 소리를 부드럽게 할 수 있는 어떤 소리? 그녀의 발자국의 소리죠. 그녀의 그녀의 발자국의 소리를 부드럽게 할 수 있는 상기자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다죠. 그다음에 I teach, 자, 자 I'd니까 I would teach죠. 나는 뭐 할 거다? 가르칠 것이다. 그녀에게 in this 이 quiet way죠. 이 조용한 방법, 차분한 방법으로 가르칠 것입니다. would니까 가르쳤을 것입니다. 뭐로? To live. 자, 자, how to 방법이죠. 사는 방법을 with others 다른 사람들과 사는 방법을 as 뭐로서 뭐로서 considerate neighbor로서 사려 깊은 이웃으로서.
자, 나는 뭐 했어? 넣었다. Placed 넣었다. 슬리퍼를 in an almost new gift bag. 거의 새 선물 가방에 넣었다. 그리고 added 붙였다. A small 작고 사용된 있죠? 사용했던 리본을 붙였다. Then 그리고 나서 나는 walked upstairs. 난 올라갔다. 위층으로. 그리고 rang 울렸다. 벨을. No one answered. 아무도 대답하지 않았다. I could hear. 나는 들을 수 있었다. Someone이 누군가가 inside 안에 있는 것을. So 그래서 나는 waited 했다. 기다렸다. 그죠? With her cooperation. 뭐뭐 했었더라면 약간 느낌이에요, 지금. 가정법의 느낌이죠. 그녀의 협조가 있었더라면 그렇게 써야 돼. 협조가 있었더라면 나는 자 had have죠. 역시 had had have 했었을 텐데 이미 delivered 했었을 때 had have 피피예요. 여기까지 이렇게 이미 전달되었었을 텐데죠. Gift를 선물을 이죠. 선물을 이미 전달되었었을 텐데. 자, along with 함께 뭐와 함께 어 kind greeting과 함께 친절한 인사와 함께. 어떤 인사야? such 뭐와 같은 we are neighbors 우리는 이웃이야 이거지. 그 다음에 그러나 우리는 we haven't exchanged 우리는 아직 교환하지 못했다 하지. have 플러스 pp hello 자 인사를 뭐를 아직이죠. 이건 아직. 그러나 but now 이제는 I was being made 나는 비동사 플러스 자 피피에다 비동사 ing데 비동사 ing에다가 비동사 플러스 피피가 섞인 거예요, 지금. 그러면 현 수동태에다가 지금 아 미안, 진행에다가 수동태가 섞인 거죠. 그러면 되고 있는 중이었다죠. Made to wait 기다림을 기다리고 있는 중이었다죠. 우리말로 하면 기다려야 했다. 기다림을 당하는 중이었다. 이렇게 해석하셔야 되죠. 기다림을 당하는 중이었다. 이거 되게 중요해요. 깨끗하게 쓰면은 비동사에다가 ing고 그 다음에 비동사에다 피피가 섞여 있는 거죠. be being pp 이렇게 잡죠, 우리가. 자, 마침내 the noise 소음은 became 되었다. 어떻게? louder 더 커졌다. As 뭐뭐할수록 it approached 접근할수록 the door 자, 그것이 문에 접근할수록 소음이 더 커졌다. The locker the lock이죠. Lock은 잠근 장치는 turned 되었다. 자, 잠근 장치는 turn 돌아갔다. 한번 불완전하게 halfway 불완전하게 돌아갔다. 열렸다지. 그리고 나서 and then 완전하게 열렸다. And the door 문은 천천히 opened 열렸다. 어, young lady 젊은 여자는 looked 보였다. 자, 올려다 보았다. At me 나를 from the doorway에서 자, 현관에서 올려다 보았다지. 그 다음에 음, 지우고. 그녀는 was 수동태에 앉아 있었다지. 어디 앉아 있다? In a big, 거대한 메탈 철제의 휠체어에 앉아 있었다. 그 다음에 far from angry. 자, 뭐뭐하기는 커녕이죠. 잡아줘야 돼. 자, 여기까지. 뭐뭐하기 화가 내기는 커녕 외우시고 그녀의 face는 보였, 그녀의 얼굴은 보였다. tired 보였다. 자, 피곤해 보였다. 그리고 worn. 자, 지쳐 보였다. 그리고 나는 자, hid죠. hide의 과거형. 나는 숨겼다. The slipper를 behind me, 내 뒤로. 자, as quickly, as 아주 빠르게 그리고 자연스럽게 내가 could, 내가 할 수 있는 한. 내가 할 수 있는 한 빠르게 그리고 자연스럽게 훔쳤다죠. 뒤에 숨겼다. 자, actually 실제로 I was just about to be about죠. 막 뭐뭐 하려고 했다죠. replace 바꾸려고 했다. The wheels. 자, 바퀴죠. 바퀴를 막 바꾸려고 했어. I had have죠. 나는 뭐 했어? had have. 자, done 해왔다. 좀 더 일찍 끝났을 거야. 그것을. 더 early까지 했으니까 더, 나는 끝나 거 끝났었을 거야. 더 일찍. 자, if 만약이죠. 만약 it hadn't take. 자, had 플러스 역시 pp take so long. 자, take는 시간이니까 걸리다예요. 시간이 걸리다, 걸리다, 시간이. So 그렇게 오래 걸린다. 라면 to order 주문하는 것이 오래되는 거죠. New one 새로운 것이. 여기서 새로운 바퀴를 말하겠지. 이거 휠을 새로운 바퀴가 온라인으로 주문하는 게 그렇게 오래 걸리는 것, 오래 걸리는 줄 알았다면, 오래 걸리지 않았다면 이제 오래 걸리지 않았다면 그것은 더 빨리 끝났었을 거야. 자, anyway 어쨌든 간에 I'm sorry, 난 미안합니다. 그리고 I can't even offer 나는 자, 제공하다죠 이거. 난 제공할 수 없어. 너에게 some tea도 약간의 차도 제공할 수 없습니다. Because 때문에 my helper가 isn't here 여기 없다죠. Right now 지금은 없기 때문에. 자, my eyes 자, 나의 눈은 ran away 피했다. From her face 그녀의 얼굴을 피했다지. 그리고 자, fell 떨어뜨렸다. Instead 자, 자, instead 대신에죠. 대신에 어, 뭐 대신에 그녀의 무릎 그리고 then 그리고 나서 무릎 대신에 떨어졌다지. 그러니까 그녀의 대신에 그녀의 무릎에 떨어졌다죠. 대신에 그녀의 떨어졌다. 그녀의 무릎에. 그리고 then 그리고 나서 그녀의 leg 다리에 떨어, 떨어졌다지. Resting 하고 있는 다리죠. 그죠? 쉬고 있는 다리에 어, 어디 아래? Under colorful blanket 아래서. Colorful blanket이니까 뭐 자, 색이 있는 담요 아래죠. The noise. 자, 소음은 had ended. 자, had 플러스 pp 계속 끝났다죠. 지금 여기서는 시제가 되게 중요해. 끝났다. 그리고 이제 there was 있었다. 오직 silence만 있었다. 고요함만 있었다. My slipper들은 자, 느껴졌다. Heavy하게 느껴졌다지. 자, 여기 보어. 그리고 in the cheap bag. 그죠? 어디에서? 값싼 가방 안에서 무겁게만 느껴졌다.
나는 look back 했다지. 나는 뭐 했다? 다시 보았다. 그녀의 얼굴을. 그리고 나서 try to 뭐 하려고 노력했다. find 찾으려고 노력했다지. 그래서 애쓰려고 했다. something to say 말할 어떤 것을 찾으려고 했다지. 자, 마지막. 자, burnt bread 탄 빵. 자, 자, 이전에 Indian 대통령인 인도의 대통령이죠. 이 사람은 이 사람의 이야기야. 아두엘 캄 스토리죠. 자, one evening. 자, 어느 날 저녁 나의 어머니는 prepare 준비했다. 저녁 식사를 가족을 위해서. After a long 길고 hard한 day work 후에죠. 길고 힘든 날의 일을 끝낸 후에 그녀는 placed 놓았다. 뭐를? Vegetable을 놨다지. Vegetable 야채 요리죠. Dish까지 접시 아니야. 요리를 놨다. 그리고 탄 빵을 놨다. 테이블에. 자, 나는 뭐하고 있어? Was waiting 기다리고 있는 중이었다. To see 자, 보는 것을. 뭘 봐? 그다음에 if는 인지 아닌지죠. 인지 아닌지. 자, my 아빠가 would say 말할 것인지 아닌지를. 뭐라고 해? 어떤 것을 말하는 거지? 뭐에 대해서 말하는 거야? About the burnt bread. 탄 빵. 과거분사죠. 탄 빵에 대해서 말할지 안 할지 기다리고 있었다지. To my surprise. 놀랍게도죠. 놀랍게도 my father는 just enjoyed. 그냥 즐겼다. The 빵을 as usual. 평소처럼. 그리고 동사 asked 말했다. 나에게 how was school? 학교에서 어땠는지 물어봤다. I do not remember. 나는 뭐해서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자, what I told 내가 말했던 것을 him 그에게 that night 그날 밤에 말했던 것을 기억나진 않습니다. 그러나 however 나는 remember 기억합니다. 나는 들었다는 거지. 뭘 들어? My 엄마가 saying sorry라고 말하는 거, 미안하다고 말씀하시는 것은 기억합니다. 저 heard라서 ing, 저 to는 안 돼요. to say 안 되고. 그다음에 my father에게 for the burnt bread에 대해서, 뭐에 대해서지? burnt 타버린 빵에 대해서. 그다음에 more importantly 더 중요한 것은 한 덩어리 더 중요한 것은 나는 clearly 분명하게 기억합니다. 이걸 기억한다는 거야. 그가 말하는 것을 기억하는 거지. Honey 자보 나는 사랑해 탄 빵을 후, 사랑해. 그 다음에 후에 later that night 그날 밤 후에 전에죠. 뭐 전에 I went to bed. 자, 내가 자러 가기 전에 나는 물어봤다. 나의 아버지에게. 자, 인지 아닌지겠죠? 인, 저, 저 그가 had really liked 진짜로 좋아했었는지죠. had 플러스 pp 계속 진짜로 좋아했었는지 아닌지 the 탄빵을.
그 다음에 그는 wrapped, 자, 감싸 안았다죠. 나를 감싸 안았다. In his arm, 그의 팔로. 그리고 replied, 대답했다. Son, 아들, 너의 엄마는 put, 넣었다. In a long 하고, 자, 넣었다면 보냈다라고 쓰면 좋겠죠. 여기서 보냈다. 그 어, long, 길고 어려운 날을 보냈다지. 힘든 날을 보냈다. At work, 직장에서. 그녀는 was exhausted, 비동사 피피 수동태, 지쳤다죠. 지침을 당했다. 그 다음에 sometimes, 때때로 우리는 forget, 잊어버린다. that절을 잊어버린다지. 그것들을 잊어버린다. 지쳤다는 것이 잊어버리는 거지. Don't we? 자, we로 물어봤으니까 don't we. 자, 그다음에 besides, 게다가, 그래서 게다가 burnt bread, 딴 빵은 never hurt. 자, 다치게 하지 않는다. Anyone, 누구도. 요거 수동태 쓰면 틀려요. 좀 이 hurt에서 그 was hurt 이렇게 쓰면 틀려죠. 자, 어법도 한번 더 해줄게요. 제가 이렇게 쓰면 틀려요. 그러나 harsh word 하면은 뭐야? 거친 말이죠. 거친 말은 do, 다치게 한다는 뜻이죠. 그렇게 한다. hurt라는 뜻이죠. 그래서 I will never forget. 난 잊어버리지 못한다. What he said. 그가 말한 것을. 여기까지.